윤석열 전 대통령이 내란 우두머리 혐의 재판에 출석해 십이 삼 비상계엄 당시 선거관리위원회 출동 지시에 문제가 있다고 생각했다는 국군방첩사령부 간부 증언을 직접 반박했습니다. 서울중앙지법 형사합의 이십오 부는 십 일 윤 전 대통령의 내란 우두머리 혐의 등 사건 이십팔 차 공판을 열었는데요. 이날 재판에는 지난해 십이월 삼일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청사 등에 출동 지시를 받은 유재원 방첩사 사이버보안실장이 증인으로 출석했습니다. 유 실장은 비상계엄 당일 밤 정성우 전 방첩사 일 처장이 지휘관 회의를 하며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의 지시를 하달했다고 밝혔는데요. 유 실장은 정 전 처장이 이 계엄은 적법한 절차다. 그러니 너희가 따르지 않으면 항명에 처한다고 말했다고 밝혔습니다. 그는 정 전 처장이 장관을 통해 여인형 사령관을 통해 나에게 떨어지는 것을 하달하는 것이라고 이야기하면서 저희에게 선관위 사무국 여론조사 꽃 전산실을 확보하는 것이 임무이고 안 되면 하드디스크를 떼오라고 지시했다고 증언했는데요. 유 실장이 사이버 보안실 자체가 수사관 자격이 없고 절차를 따르지 않으면 위법 수집 증거, 증거 왜곡이 될 수 있어 가져오면 안 된다고 이의 제기하자 정 전 처장이 법무실과 토의 후 별도 지시를 할 테니 먼 거리에서 대기하라고 지시했다고 밝혔습니다. 이에 윤 전 대통령은 계엄이란 건 유사 군정과 비슷해서 계엄이 선포되면 계엄 당국이 입법부를 제외하고는 행정, 사법 업무를 직접 관장하거나 지휘감독할 권한이 법에 의해 주어진다며 정부 부처에 있는 자료라든가 디비 현황을 점검하거나 확인하는 건 계엄 당국이 할 수 있는 일이라는 걸 모르느냐고 물었는데요. 유 실장이 절차에 맞게 적법하게 해야 한다며 떼오라고 지시를 하면이라고 말하자 윤 전 대통령은 말을 끊고 떼오는 게 아니라 가서 점검을 한다 하면 어떠냐고 재차 물었습니다. 이에 유 실장은 점검하더라도 특별수사관 자격이 돼야 하는데 저희는 아니었다고 반박했습니다. 유 실장은 특검팀이 당시 수사라고 받아들인 게 맞느냐고 묻자 점검은 아니라고 인식했다고 답하기도 했는데요. 유 실장은 마지막으로 할 말이 있냐는 재판부 질문에 십이 삼 계엄의 주범으로 꼽히는 방첩사 내부에도 저항하는 세력이 있었다는 걸 꼭 기록에 남겨달라고 말했습니다. 윤 전 대통령은 이어 진행된 이종훈 방첩사 군사보안실장을 상대로도 직접 신문하며 출동 이후에 아무 일도 발생하지 않았다는 사실을 간조했는데요. 윤 전 대통령은 이 실장에게 증인, 군 생활을 몇 년 하셨냐며 정 전 처장의 임무 부여를 보면 애매하고 불분명한데 출동해서 누구든 오면 인계해라 아니면 직접 할 수도 있다. 이런 식의 지시를 군 생활하며 받은 적이 있느냐고 물었습니다. 그러면서 종합하면 계엄 선포 후 한 시간 이십 분이 지나 임무하달을 받고 출동 이후 선관위에서 한참 떨어진 휴게소 주변에 있다가 돌아오신 것밖에 한 게 없네라고 물었고 이 실장은 이동한 것 말곤 없다고 답했는데요. 이에 특검팀은 피고인 측에서 아무 일도 없으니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식으로 질문한다고 지적하기도 했습니다.